입구에 돌로 만든 사자상이 아주 웅장하게 두 마리가 서 있습니다. 년 10월에 지어졌으니까 한 11년 정도 됐는데 개인이 사비를 들여 가지고 이렇게 지었다고 합니다. 공룡이 아주 무진장 크군요. 공룡이. 연꽃밭이 아주 넓게 시원하게 펼쳐져 있습니다. 빨간 벽돌 건물이 있는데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돌이 된 나무라는 뜻인데요. 정말 이게 보니까 나무가 맞습니다. 나무가 맞는데 이 만져보면 돌이네, 돌. 그죠? 참 신기합니다. 탄천면, 공주 탄천면 광명리에 지당 유육현 박사님이 평생 동안 수집한 보물과 유물을 갖다가 시민들과 어린이들에게 보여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전 재산을 투자해서 만들었다고 이렇게 나와 있는데 정말 고마운 분입니다. 공주시장님이 직접 기념비를 설립했습니다. 고래상어, 엄청나게 크네요. 이야, 이게 좀 솔개인가 아주 싸납게 생겼군요. 여기 들어오니까 어릴 때 그 동물 채집, 곤충 채집할 때 그 넣었던 약품 냄새가 살짝 납니다. 수리 부엉인데, 이야, 이 정도면 뭐 염소도 한 마리 낚아챌 수 있는 그런 덩치입니다.
이야, 정말 온갖 새 조류를 다 모아놨네요. 어린이들 그 자연학습에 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곤이 큰 곤인데 진짜 엄청나게 크네요. 오, 펭귄이 그 텔레비에서 보는 거에 비하면 상당히 큽니다. 이게 지금 웬만한 어린 꼬마 키 정도 되는데 이게. 이야, 흰 꼬리 수리인데 이 하늘의 왕이라고 부르는 그 독수리의 한 품종 같은데 금독수리 정말 무진장 큽니다. 이 정도면 뭐 돼지도 한 마리 낚아채 하늘로 가지고 갈 것 같은데 이 부리가 아주 그냥 엄청나게 강하고 날카롭게 좀 발톱도 저기 한번 찔리면 빠져나갈 수가 없을 것 같아요. 검은 독수리, 수리 부엉이. 독수리에 대해서 아주 자세하게 설명이 되어 있는데 좀 멀리 떨어져 있으니까 글자가 잘 안 보입니다. 육지 동물들인데요. 파충류 종류인데 파충류, 코브라도 있고, 코브라하고 코브라의 그 천적하고 이렇게 싸우는 장면입니다. 악어도 있고, 악어. 이는 왕도마뱀인데, 이야, 길이가 한 2m 정도 됩니다. 2m. 옛날 공룡하고 비슷하게 생겼네요. 공룡하고.
이구아니, 물도마뱀, 요런 거는 지금 처음 보는데 이게 마테우스. 이야, 이게 지금 사자를 이렇게 가까이서 보기는 처음입니다. 숲사자. 숲사자의 그 머리가, 수염과 머리가 있고 정말 싸납고 무섭게 생겼네요. 얘는 지금 암사자인데, 암사자. 암사자는 털이 없고 그래도 조금은 부드럽게 생겼는데 역시 싸납기는 마찬가지입니다. 얘는 타이라신인데 지금 멸종됐다고 나왔습니다. 멸종됐고, 오소리도 있고, 쪽제비. 야, 쪽제비가 귀엽게 생겼네요. 쪽제비가. 벤넷. 쪽제비하고 호랑이하고 중간 정도 되는 모양새입니다. 얘는 수달인데 지금 물고기를 잡아먹고 있는 장면. 오실로는 아주 작은 호랑이 같은 그런 느낌. 고양이보다는 약간 크고, 삭행이는 고양이보다는 크고 호랑이보다는 작은 삭행이. 정말 진귀한 이런 동물들이 많이 지금 박제가 되어 있고, 얘는 지금 너구리인데, 너구리. 곰하고 비슷하게 생겼고, 어이구야, 얘는 지금 독특하게 생겼네. 원숭이도 있고, 원숭이. 원숭이 손가락이 사람하고 거의 비슷하게 하나, 둘, 셋, 넷. 어우, 얘 손가락이 5개입니다. 5개. 하나, 둘, 셋, 넷, 다섯. 사슴도 있고. 야, 지금 애들 한 분 데리고 오면 동물에 대해서는 확실하게 공부가 될 것 같습니다. 2층 2관으로 왔습니다. 주로 나비들을 많이 모아놨습니다. 나비.
이 수석은 멋집니다. 계곡과 산이 모여있는 정말 비싼 수석 같네요. 이 돌도 진귀한 돌이고 결정석, 지금 럭비공보다 더 동그란 그런 행운석 있고 관동석, 온갖 종류의 나비들을 전시를 해놓고 있습니다. 이야, 이 수석인데요. 이렇게 멋있는 수석 처음 봅니다. 여기 물만 보면 지금 이 호수가 되기도 하고 거의 뭐 좀 금강산을 옮겨온 것 같은 그런 수석인데, 이거는 진짜 가격을 환산할 수가 없는 한 몇 억대에 가는 그런 수석 같습니다. 이야, 이 수석 하나만 있어도 아주 그냥 수석 속에 지금 동굴이 있어요. 동굴이 있어가지고 지금 저 열대의 우림의 정글 속에 온 것 같기도 하고, 이런 돌을 어떻게 어디서 가져왔는지, 정말 아주 가격이 비싸 보이기도 합니다. 요런 곤충은 처음 보는데 사마귀라고 하네요. 사마귀. 뒤에는 삼전시관이 있는데요. 삼전시관, 이건 다음에 한번 보기로 하겠습니다. 오늘은 이 아름다운 연못에 지금 보고 있는데 아주 편안하게 물 빛깔이 아주 대나무 숲속의 푸른 빛깔을 띠고 있습니다.
편안하게 산으로 둘러싸여 있어가지고 아주 좋은 명당에 자리 잡은 것 같습니다. 이상으로 자당 자연사 박물관을 한번 둘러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